오늘은 바나나잎 한 봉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, 가장 많이 문의 주시는 내용이 몇 장이나 들어있는지, 몇 센치인지. 근데 센치까지 저희가 맞출 수는 없어요. 이것도 생물이잖아요. 이렇게 길어요. 크게 이렇게 한 잎을 중간에 이렇게 쫙 썰어서 반을 잘라 놓은 것 같아요. 요런 장이 하나, 15, 한 15장 들어있네요. 이렇게 크기, 길이는 좀 차이가 있는데 아주 큰 이만한 잎을 중간에 이렇게 잘라둔 것 같아요. 큰 잎을 잘라서 이런 긴 이파리가 길이의 차이는 좀 있는데 한 15장 내외 들어갑니다.